우리가 매일 걷는 길가, 그 풀잎 사이에도 몸을 맑게 해주는 약초가 숨어 있습니다. 혈관이 맑아진다는 건 단순히 콜레스테롤이 줄었다는 뜻이 아닙니다. 몸의 길이, 마음의 길이 다시 부드럽게 흐르기 시작한다는 뜻이죠. 오늘은 약국이 아닌 자연 속에서 찾을 수 있는 혈관을 맑게 하는 약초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는 민들레입니다. 봄이면 길가에 노랗게 피어나는 민들레. 잡초로 보이지만 예로부터 혈액순환을 돕는 풀로 불려왔습니다. 민들레 뿌리에는 타라락사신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간을 도와 피 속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시켜줍니다. 서울대 약학대학 연구에서는 민들레 추출물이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항산화 작용을 높였다고 보고했습니다. 잎은 데쳐서 나물로, 뿌리는 말려서 차로 드셔보세요. 단, 위산이 많은 분은 공복 섭취를 피하세요. 두 번째는 쑥입니다. 쑥은 따뜻한 성질을 지녀 혈액순환을 돕고 냉한 체질에 좋습니다. 쑥 속 시네올과 플라보노이드는 혈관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말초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한의학에서도 쑥은 피를 따뜻하게 하여 막힌 길을 연다고 전해집니다. 말린 쑥을 따뜻한 물에 오 분간 우려 마시고 찜질용 쑥팩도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단, 임신 초기나 열이 많은 체질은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. 세 번째는 어성초입니다. 이름은 낯설지만 골목길 습지 근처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약초죠. 물고기 냄새가 난다 해서 어성초라 부르지만 그 냄새 안에는 강력한 치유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. 어성초의 쿠에르시트린과 데카놀산은 혈액 속 염증을 줄이고 혈관 내벽의 산화 손상을 억제합니다. 일본 약학저널에서는 어성초 추출물이 동맥경화 진행을 완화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잎을 깨끗이 씻어 차로 마시거나 즙 형태로 섭취해도 좋습니다. 단, 신장이 약하거나 냉한 분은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. 네 번째는 국화입니다. 국화는 향기로운 꽃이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항산화 성분이 있습니다. 클로로제닉산과 루테올린이 혈관 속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류를 맑게 유지시켜줍니다. 중국 난징중의약대 연구에 따르면 국화 추출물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확장을 촉진했습니다. 말린 꽃을 따뜻한 물에 삼 분간 우리고 꿀 한 스푼을 더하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뽕잎입니다. 누에가 먹던 잎이지만 이제는 사람의 혈관을 지키는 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뽕잎 속 루틴과 디엔제이 성분은 혈당 상승을 완화하고 혈액 점도를 낮춰 혈관이 젊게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. 대한영양학회지 연구에서는 뽕잎 추출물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춘다고 보고했습니다. 말린 잎을 차로 하루 한 잔 꾸준히 드시면 효과가 서서히 나타납니다. 우리는 늘 거창한 곳에서 해답을 찾지만 정작 몸을 살리는 답은 늘 곁에 있습니다. 길가의 민들레, 찻잔 속 국화 한 송이, 어머니 손에 쑥 한 줌이 우리 혈관을 천천히 정화시켜줍니다. 자연이 만들어준 완벽한 처방전, 오늘 저녁 한 잔의 차로 시작해보세요. 몸은 늘 자연이 기억하는 방향으로 회복됩니다. 오늘의 건강은 자연이 들려준 이야기에서 시작됩니다. 혈관을 맑게 하는 약초 다섯 가지. 의외로 집 주변에도 있습니다.